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인가 돈인가? 예, 여러분 참 이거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인가 돈인가? 이것은 여러분 누구를 이렇게 비난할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를 놓고 저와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 결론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은, 여러분의 유일한 목적은 하나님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돈의 유혹에서 여러분 얼마든지 자유롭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대 돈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종교개혁 마틴 루터 당시의 교황은 레오 10세였습니다. 레오 10세의 이 출신이 참 흥미로운데요. 이 로마 카톨릭의 217대 교황이 레오 10세입니다. 이 사람은요, 이탈리아의 피렌체의 은행가, 유명한 메디치 가문의 차남입니다. 메디치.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무슨 말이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벌의 아들이란 말입니다. 재벌의 아들. 그러니까 재벌의 아들이 교황이 되었다. 그 사촌인 줄리아노 데 메디치, 이 사람도 나중에 교황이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종교개혁 당시에 이 영적 지도자들은 다 재벌들이, 돈을 가지고 돈을 지키는 재벌들이 영적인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황이, 재벌 출신의 교황이 돼가지고 뭐 하겠어요? 기득권을 지키고 자기 집안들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퍼주기를 하고 또 자기의 이 기득권을 침해하는 나라들과 전쟁하는데 많은 돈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레오 10세는 교회에 들어오는 헌금을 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많은 돈을 썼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 레오 10세는 성 베드로 성당의 이 건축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면죄부를 판매하기를 승인했습니다. 이 당시에 유명한 조각가요, 화가요, 건축가가 누구냐면 미켈란젤로입니다. 여러분, 미켈란젤로라는 사람은 참 대단한 천재예요. 근데 여러분, 이 놀랍게도 제가 알아보니까 미켈란젤로의 재산이 지금으로 말하면 몇 조가 됩니다. 몇 조.
어마어마한 돈을 미켈란젤로에게 줘서 이 성 베드로 성당을 설계하게 하고 건축하게 하고 거기에다가 시스틴 성당에 그림을 그리게 하고 조각을 하게 했다. 여러분, 여기에 퍼부은 돈이 너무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는가? 과시하려고. 자기의 이 영광을 과시하게 하려고 이렇게 돈을 많이 성전 건축에 많이 썼다. 그러니까 전쟁한다고 쓰고, 자기 집안 지킨다고 쓰고, 성전 건축한다고 쓰고. 여러분, 이러면서 많은 돈이 필요하니까 어떻게 했냐면 성직을 매매했다. 그래서 이 독일의 마인츠 대교구라는 데가 있는데, 마인츠 대교구, 여기에 1514년에 알브레히트라는 대주교가 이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 황제를 선출할 수 있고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데, 이 알브레히트라는 사람은 이 교황에게 많은 돈을 주고 어마어마한 돈을 주고 이 자리에 오른 다음에는 그 돈을 다시 회수하기 위해서 면죄부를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을 이 교황에게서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그 면죄부를 판매하기 위해서 설교자를 고용하고 이 부흥사, 지금으로 말하면 이 부흥사들을 고용해 가지고는 면죄부를 판매하도록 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다. 이 당시에 면죄부를 가장 잘 판매했던 설교가가 누구냐면 테첼이라는 사람이다. 이 테첼이라는 사람이 이런 설교를 했는데 한번 제가 써와봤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부모와 친구들이 지금 저 무저갱 바닥에서 애타게 울부짖고 있는 소리를 듣지 못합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너희를 낳고 양육하고 재산까지 남겨주었는데 너희는 어찌 그리 잔인하고 인색해서 작은 돈을 내어 우리를 건져내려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지옥에서 울부짖는 부모님들의 소리까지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은 면죄부를 살면 부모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동전이 부모를 구원해낼 수 있습니다. 동전이 궤 속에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그들의 영혼이 연옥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이렇게 동전이 헌금궤 속에 딸랑하고 들어가는 순간, 소리가 나는 순간 부모님들의 영혼이 지옥에서 튀어나와서 천국으로 올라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심지어는 이런 설교까지 있습니다. 이건 한번 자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모 마리아와 간음을 했더라도 면죄부를 사면 속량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이 돈이면 다다 이거죠. 돈이면 다다. 돈이면 죄도 용서받고 신앙의 모든 것들이 다 돈으로 바꿔지는 이 지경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돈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돈의 유혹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웠다. 마틴 루터의 95개조 반박문은 이러한 잘못을 고치고자 하는 양심의 소리였다라는 것입니다. 면죄부라는 이 수단을 통해서 타락한 수단을 통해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려고 하는 교황 마인츠 주교인 알브레히트의 이 죄를 회개하고 면죄부를 판매하는 사람의 악한 행동을 양심에 입각해서 회개하도록 촉구하는 이것이 바로 95개조의 이 반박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틴 루터의 95개조 반박문 중에 28번째 나오는 조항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돈이 연보궤 안에서 딸랑 소리를 낼 때 이득과 탐욕이 증가한다는 것은 틀림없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탐욕으로 인해서 이렇게 한 거다라는 겁니다. 돈에 대한 탐심 때문에 이렇게 한 거지 다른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직자의 대행 기도의 응답 여부는 하나님의 선한 뜻에만 달려 있는 것이다. 돈 때문에 면죄부를 산다고 죄가 용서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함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양심의 소리로 이 그 로마 교황과 이 대주교와 테첼이라는 설교가를 강하게 비판한 것이 마틴 루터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양심의 소리가 없었더라면 지금 로마 카톨릭은 아마 자취도 없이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가들에 의하면 이 마틴 루터와 종교개혁 때문에 사실 가장 큰 유익을 얻은 사람은 로마 카톨릭이다. <laughs> 이렇게까지도 평가를 받아요. 예. 어찌 보면 이 마틴 루터가 로마 교회를 구원했다, 뭐 이렇게까지도 지금 하는 글을 제가 읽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로마 카톨릭을 우리가 정죄하거나 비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돈이냐 하나님이냐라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 이 대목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저도 이 목회를 하는 목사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많은 비판과 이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글을 제가 읽은 데 있는데, 한국교회는 맘몬주의에 사로잡혔다. 맘몬주의에 사로잡혔다. 돈의 유혹 앞에 넘어가 버렸다. 이런 이제 비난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교회가 이 종교개혁을 깊이 묵상하고 있고, 저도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다음에 우리 참된 교회와 한국 교회가 돈과는 상관이 없는 그런 깨끗하고 거룩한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한국 교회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이 돈과의 싸움에서 벗어나서 로마 가톨릭 교회처럼 타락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참된 교회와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인가 돈인가? 하나님인가 돈인가? 예수님은 돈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돈을 없이는 못 살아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은 나쁜 게 아니라 돈은 필요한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돈은 필요한 거지 우리 하나님은 아닌 줄로 믿습니다. 돈은 필요할 뿐이다. 수단일 뿐이다. 목적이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돈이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되는가? 세 가지 이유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로, 돈은 우리에게 잘못된 독립심을 심어줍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돈이면 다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바로 이 잘못된 독립심이에요. 여러분, 아주 당연한 질문이겠지만 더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도 돈이면 살 수 있어요? 예? 예, 아닌 줄로 믿습니다. 예, 돈 없이는 살 수 있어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 여러분, 돈이 있으면 다 됩니까? 여러분, 돈이 있으면 뭐 마리아하고 뭐 어떤 죄를 지어도 용서받는다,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죄 짓고 나서 교회 와서 헌금하고 이렇게 하면 용서받나요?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런 분들도 많아요. 이신칭의 했더니 열심히 죄짓고는 교회 와서는 그냥 믿으면 되지 하고는 그냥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 목숨을 걸고 외친 메시지는 뭐냐면 마음의 변화예요. 마음의 변화. 마음의 변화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이 변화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이 변화되는 게 중요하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다. 둘째로, 돈은 이 세상에 집착하게 합니다. 이 세상에 집착하게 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돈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돈은 자꾸 집착하게 만듭니다. 셋째로, 돈은 우리를 이기적이고 탐욕스럽게 만든다. 돈의 특징이 만족함이 없어요. 그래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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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하게 된다. 그만이 없다는 게 그만이 없다. 여러분, 그래서 이 돈은요, 아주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돈은 위험하다 그랬어요. 돈은 위험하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어디에서 떠났을까요? 예, 믿음에서 떠난 겁니다. 종교개혁 로마 카톨릭이 돈 돈 하다가 믿음에서 떠난 겁니다. 결국은 망하게 된 겁니다. 일만하게 뿌리가 돈에서 나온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18장 22절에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돈의 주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가지신 거 아마 충분히 많으실 거예요. 더 가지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이제부터 잘 나누고 쓰시고, 여러분 잘 좀 쓰세요. 예, 쓰실 줄 몰라요. 쓰실 줄 몰라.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근데 여러분, 저 이렇게 말한다고 욕하지 좀 마세요. 제발 좀. 예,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제가 낭비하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삶의 균형을 잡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라고 듣지 마시고, 여러분 지금부터 500년 전에 인생들도 이렇게 살다 갔다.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라는 거예요. 헛되고 헛될 뿐이다. 근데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다. 종교개혁을 통해서 여러분, 이 돈의 이 헛되고 거짓된 유혹에서 벗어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